시원하네. 음이온 나옵니다. 이게. 이게 나와줘야 건강한 곳이다. 공기가 앉아 있어도 이게 물이 이렇게 탁탁 이게 이렇게 파동치면서 건강한 음이온이 나오죠. 숲, 숲 같은 거 갖다 놓으면 숲. 아까 퍼포먼스 더 화려하던데 약하나 이거. 그렇지. 이게 막 폭포수 밑에 거기가 음이온이 많이 나오는데 음이온이 뭔지도 몰라. 음전자인가. 어. 아, 이거 호흡을 많이 들이셔야 돼. 이 음이온 체크 기계 하는 거 있던데. 이 음이온이 많이 나옵니다. 이 음이온 체크하면. 아, 이런데, 이런데 먼지도 없다 이런데. 공사장에 이런 거 다 해놔야 되네. 공사장에. 그렇지. 아, 이거 이렇게 해야지. 음이온 많이 나온다. 생성 많이 되네.